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오플로우 엄청났죠. 뭐 되게 우리가 그 상한가 중에 제일 강한 게 점 상한가라고 그러죠. 네, 점 상한가를 찍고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분차트상으로도 점상을 찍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 정도의 강세라면은 이 강세가 연속성이 상당히 있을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2차 발행가 뭐 이런 건들하고도 관련해서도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번에 그 인슐렛과의 본안 소송, 이 결과가 배심원 평결의 결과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11월 25일부터 11월 30날까지 아무 때나 나오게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네, 요거 자, 어디서 우리가 그 결과를 알 수 있는지 요 부분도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뭐 집중하시고요. 좋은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승부주는 여러분 꼭 하세요. 이오플로우는 이오플로우대로 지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요. 승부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서 더블 승부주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예상이 맞아 떨어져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일단 많은 성원 앞으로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점상을 찍은 모습인데, 네, 결과적으로는 제가 요 부분에서 요 PDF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원문 그대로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한글로 번역한 거 마지막 이제 결론, 네, 요거를 지난 주말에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방송을, 이전 방송을 들으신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참조가 되셨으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우리가 물론 가처분 소송이 기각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우리의 예상대로 이렇게 전개가 잘 돼서, 네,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 네, 그리고 또 점 상한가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는 이제 뒤늦게 유럽 판매 금지 풀렸다는 사실을 25일에 이렇게 발표하는 좀 뒷북을 치는, 네, 그런 기사들도 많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여하튼 우리가, 네, 이 부분, 이 이오플로우에서 우리가 느꼈듯이 순간적으로 나오는 그런 어떤 외신, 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겠고요. 여러분 이제 중요한 거는 바로 요겁니다. 그죠? 네, 본안 소송건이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네, 요거 아니고 본안 소송은 이제 지난 8월 달이죠. 네, 지난 8월 달 건. 네. 일단 본안 소송이 되게 중요한데, 근데 그거에 앞서서 우리가 2차 발행가도 이제 결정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그 규정을 잘 보시면 우리가 1차 발행가와 2차 발행가에서 뭐 낮은 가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결국 결정이 된다고 한다면 지난번에 1차 발행가가 4,000원대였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렇게 싸게 일단 발행가가 결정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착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네, 그게 아니고요. 잘 생각해 보실 부분이 이제 여기 그 문구를 잘 보시면 2차 발행가 여기 이제 있습니다. 그죠? 네, 2차 발행가에서 확정 발행가액이라고 그래서 나와 있잖아요. 확정 발행가. 요걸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차 발행가하고 2차 발행가 중 낮은 가격이 만일 청약일 전 과거 3거래일부터 5거래일까지 가중산술 평균 주가에서 40%를 적용해서 산정한 가격보다 낮은 경우에 바로 요게 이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으로는 이 청약일 전 3거래일부터 5거래일까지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가 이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요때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높을 가능성이 높고, 요때 주가 시세에서 40%를 할인한 가격이 바로 유상증자 최종 발행가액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으로는 1차 발행가액이 4천 얼마에 결정이 됐지만 그것보다 훨씬 높은 시세로 최종 발행가가 결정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10,000원 정도가 이제 청약 1전 3거래일부터 5거래일의 평균 주가로 결정이 됐다고 한다면 40% 할인한 6,000원으로 이 최종 발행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죠? 네. 그걸 일단 생각하고 계실 필요가 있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여하튼 이거보다도 뭐 일단 주가가 미리 폭발을 크게 하는 게 더 주주분 입장에서는 차익을 내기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참고적으로 일단 2차 발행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근데 2차 발행가 산정 기간은 여러분 11월 26일부터 그렇다면 12월 2일 정도의 기준에서 이제 결정이 되니까 요때 주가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오플로우로서는 굉장히 이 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미리부터 이 날짜를 굉장히 신경 쓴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중에 그 2차 발행가와 관련된 최종 발행가와 관련된 그 정보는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계속 제공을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금은 여하튼 11월 25일부터 30날 사이에 이제 발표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11월 25일부터 30날 사이에 이제 발표를 배심원 평결을 합니다. 최종 평결은 아니지만. 그러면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네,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한 가지 그 사이트를 보면은 어느 정도 윤곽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네, 바로 이제 이런 사이트입니다. 네, 이런 사이트인데 중요한 정보는 좀 지웠고요. 네, 요거를 계속 이제 보시면 그러면은 그 결과를 미리 아실 수가 있어요. 네, 요거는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주신 분이거나 또는 이오플로우 뭐 주소, 뭐 요렇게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그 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 번호는 제가 매번 드리는 번호 아시죠? 네, 요 번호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요 번호로 그렇게 문자를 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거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 본안소송건 요거는 여러분 바로 요거였죠. 네, 요거였습니다. 그래서 요건에 대한 배심원 판결, 요것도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유럽하고 미국 가처분 신청이 모두 기각되면서 아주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본안 소송에서도 좋은 결과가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느냐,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그걸 좀 우리가 기대를 지금 앞으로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매드코리아 측하고 이제 예전에 그 인수 M&A 건, 그 건의 결과가 이제 좀 틀어졌지 않습니까? 그 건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완전히 이 건으로 해서 다시 리바이벌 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그걸 우리가 지금 현재는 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드트로닉이죠. 메드트로닉과 관련한 그 건의 재료도 긍정적으로 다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악한 경우에서 선순환, 좋은 순환으로 계속 전개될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완전히 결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죠? 게다가 이제 증자도 성공을 하면서 이오플로우가 완전히 살아나고 주가 자체도 이게 사실 이렇게 그 호재건이 계속 터져 나온다면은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건에 대한 기대를 좀 해볼 필요가 있고, 요건에 대한 했던 업데이트가 이번 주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좀 드리지만은, 그러나 지금 현재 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건 한참 느릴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15일 이내에 인슐렛이 이번에 그 기각된 건에 대해서 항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건과 관련해서 상황이 발생하는 대로 말씀드릴 건데, 여하튼 이게 나온다고 한다면 약간 또 흔들 수가 있죠. 물론 항소했다고 그래가지고 인슐렛이 승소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반드시 승소하는 법은 없고, 지금까지의 경과 과정으로 보면은 또 패소를 인슐렛이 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 건의 재료가 나온다면 또 흔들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건을 일단 새로운 소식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잘 순간적으로 빨리 받아들여서 좋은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진짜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순간적인 대처를 잘 하시고 정보하고 매매 사인을 꼭 받으셔야 돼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좀 소통도 좀 하고, 그리고 다른 추천주도 좀 받고 해서 이번에 이오플로우에서 한 큰 기회를 한번 발견을 해 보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꼭 문자를 이오플로우라고 꼭 주세요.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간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그 재판 결과 알 수 있는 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이제 이오플로우 주소 뭐 요 정도로 문자를 주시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많이 문자 주셔서요. 이번에 매매 한번 잘 해보십시다. 아시겠죠? 예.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그죠? 네, 승부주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는 기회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3만원에서 6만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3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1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요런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5주, 20주, 60주, 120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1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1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100종목만 있죠. 100종목. 100종목만 있습니다. 뭐 200종목도 아니고 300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60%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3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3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100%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PER가 한 21배, 그리고 PBR이 한 4.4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되게 작년 기준의 PER가 이 종목이 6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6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PBR도 보면은 한 1.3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5년간에 걸쳐서 최고 PER가 있었고 최고 PBR이 있었어요. 자, PER 40배 그리고 PBR 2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PER가 6배밖에 안 됐고요. PBR은 1.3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AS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AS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